와, 우리 팀에 피올로 있네? 벌써 이겼다. 님들 시즌이 십이월 오일까지였나요? 제가 마지막 불꽃 댄스 보여드림. 드디어 <laughs> 메테오런 하냐고요? 뭔 소리예요. 데미가 복귀지.
건 아니겠지? 전문가에게 맡겨. 마음에 들어? 좋은 풍경이네.
당황하지 마. 이동할 시간이야.
이라. 아, <laughs> 보기 심히
죽진 않을 거야.
어?
좋구나.
저속 촬영이야.
반칙!
잡아봐.
아직 꼭 못했다.
좋은 풍경이네. 잘 찍어줄게. 잘 나왔네.
응, 안 죽을 거야. 아, 죽을 거야. 아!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체들도
아무래도 우리를 시기하는 무리가 있는 것 같구나.
재미있지? 잘 찍어줄게.
아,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
유키님 보여주세요.
저기, 잠깐만.
감사합니다. 우리 아직 아이템도 못 뽑은. 아, 유키는 뽑았지? 생각해보니까. 한번 볼까? 얼굴 좀?
이게 내 전력인가?
내 실수다. 내가 평타 한 대를 좀 아껴놓을걸. 어?
재미있지? 저속 촬영이야.
아주 피올로 그냥 시원하게 극딜 박네. 다들 싸우지 말아요. <laughs>
계속 여행하.
다들 화가 많네.
어디 있는지 잘 보여.
세기말이라 그런지.
쉬다 출발할까?
<laughs> 우리 그래도 친구지?
와, 어? <laughs> 할 말이 없네. <laughs> 아, 요즘 왜 이렇게 개그맨들이 많냐? 할 수 있다. <laughs> 응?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아래 휴먼이 있네?
촬영하기 좋은 장소네. 여기 보세요.
아니에요.
저속 촬영이야.
어? 저건 또 뭐야?
재미있지?
쟤네는 조금 세 보인다? 애들이?
아무래도 우리를 시기하는 무리가 있는 것 같구나.
이거 오토바이로 들이박으면 많이 힘들지 않을까?
저속 촬영이야.
어,
마음에 들어? 잠깐이면 봐봐. 충분. 마지막 사진 찍어둘 테니까. 저속 촬영이야. 정말
터미네이터.
휴.
당신이 카메라에 어리석을 리 없지.
아, 음, 만족을 모르는 아이로구나.
당신의 연
원하는 하면 믿고 맡겨도 괜찮겠지?
<laughs> 아, 피올로 한결같네.
특수 재료를 손에 넣었어. 이제
어?
나머지는
안전지대가 활성화되면 한 팀만 살아서 나갈 수 있어. 경계를 유지.
호잇?
잘
맛있다.
온 뭐라도 좋겠지.
둘, 서이, 너이. 이제 제 턴인가요?
또 안
확실히 아무리 생각해도 칠천삼백 구간이 세상에서 제일 재밌단 말이야.
잘 나왔네.
잘 해주었다. 나의 심복이야. 이 몸이 왕좌에 앉게 될 때 그대를 옆에 앉혀주겠다. 진주에게 반기를 들면 어떻게 되는지 똑똑히 보여주고 오거라.
봐봐.
이제 그대의 모든 것을 쏟아볼 때로다.
봐봐.
하나, 둘, 어?
이런 것도 가능.
아, 역시 내가 선택한 길이었다.
아!
<laughs> 그대에게 정의 심복의 칭호를 내려주마.
해줘. 우리 음스 아니지?
잘 해주었다. 나의 심복이야. 기특한 그...
고마워. 덕분에 멋진 사진을 남길 수 있었어.
아, 개웃기네. 아, 따봉까지 주는 우리 규린창우지컬씨 아주 감사합니다. 마지막 말이 궁금하다고요? 상대 애들이 <laughs> 레전드라는데?